안녕하세요. 이장림부동산TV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오늘은 국세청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주택임대소득 안내 자료를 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임대소득에 대해 올해 이천이십 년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해 올해 첫 과세가 실시되다 보니 많이 어수선하고 혼란스럽습니다. 사업자 등록도 하라고, 그리고 다소 생소한 사업장 현황 신고도 하라고 합니다. 이전에 여기저기 듣고 공부도 어느 정도 했기에 개념 정도는 알고들 계십니다. 오늘은 국세청 홈페이지 자료를 보면서 다시 한번 체크한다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먼저 누르시고 봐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주택임대소득분부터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전면과세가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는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사업자 등록도 해야 하고 소득세 신고도 하고 그리고 세금도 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월 십일까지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해야 합니다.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소득세 신고하고 소득세도 납부를 해야 합니다. 일월 이십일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마쳐야 하는데 첫 해다 보니 홍보도 부족하고 가산세가 얼마 되지 않다 보니 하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이후라도 등록은 가능하니 장기간 계속적으로 임대를 줄 것이라면 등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장 현황 신고입니다. 이월 십일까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업장 현황 신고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국세청 안내 자료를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개인 사업자는 일 년 동안의 수익금액 등을 다음해 일월 일일부터 이월 십일 사이에 사업장 관할 세무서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천십구 년 과세기간부터 수익금액 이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에 대해 소득세가 과세되므로 수익금액 규모와 관계없이 모두 신고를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과세기간부터 수익금액 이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에 대해 소득세가 과세되므로 수익금액 규모와 관계없이 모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자영업자 등 일반 과세사업자들은 매년 일월 이십오일까지 부가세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신고금액으로 오월 종합소득세가 산출이 됩니다. 면세사업자의 경우 매년 이월 십일까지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도 대상이기에 이제는 신고를 해야 합니다. 사업장 현황 신고를 안 했을 시 가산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현장 확인 조사 대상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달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임대소득에 대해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시행 첫 해고 가산세가 많은 것도 아니다 보니 사업자 등록이나 사업장 현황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더라도 금액이 적든 많든 오월에 소득세 신고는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히 홈택스에서 할 수도 있고 세무서에 직접 방문하여 안내받아 할 수도 있습니다. 국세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성실신고 지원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택임대소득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시간 내 한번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 그리고 과세 방법을 한번 짚고 시작하겠습니다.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신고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간략히 보겠습니다. 먼저 과세 대상입니다. 월세와 보증금에 대해서 과세가 됩니다. 일 주택은 비과세입니다. 월세든 전세든 상관없이 비과세입니다. 이 주택은 월세에 대해 과세합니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비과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주택부터 임대소득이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삼 주택 이상은 월세든 보증금이든 모두 과세 대상입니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로 계산을 합니다. 아래 보시면 보유주택 수는 부부 합산입니다. 기본적으로 개인별이지만 부부에 대해서는 합산입니다. 두 번째, 기준시가 구억 초과 고가주택 그리고 국외소재주택은 일 주택자라도 과세 대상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주택부터 과세 대상이지만 기준시가 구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 그리고 국외소재주택은 일 주택자도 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 기준시가 이억 이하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제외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주택부터 과세 대상이고 삼 주택 이상은 보증금에 대해서도 과세가 됩니다. 다음은 과세 방법입니다. 임대수익 금액 기준입니다. 이천만 원 이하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적게 나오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분리과세로 신고했을 때가 적게 나옵니다. 이천만 원 초과는 반드시 종합과세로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세는 인별과세입니다. 부부 합산이 아닙니다. 앞서 주택수는 부부 합산이고 과세는 인별과세입니다. 만약 임대소득이 삼천만 원인 경우 공동명의라면 각각 천오백만 원 임대소득으로 분리과세가 가능합니다. 이제부터는 국세청 임대소득 안내 자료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의 정의 및 주택수 계산입니다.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아래 표시된 거 한번 보겠습니다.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사업용 건물이 함께 설치되어 있는 경우 쉽게 말해 상가주택이라 보시면 됩니다. 주택 면적이 사업용 건물 면적, 즉 상가나 사무실보다 클 때는 건물 전체를 주택으로 봅니다. 그리고 상가나 사무실로 쓰는 면적이 주택 면적보다 클 때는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봅니다. 이 부분은 취득세나 양도세를 따질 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상식이라 생각하시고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주택수의 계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가구 주택. 한 개의 주택으로 보되 구분 등기된 경우에는 각각을 한 개의 주택으로 계산. 보통의 다가구 주택은 별도 구분 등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 인 명의입니다. 만약에 각 호수별로 따로 등기가 되어 있다면 각각을 주택수로 계산한다는 뜻입니다. 다음 공동소유입니다. 상속받아 형제가 공유지분으로 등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동소유의 주택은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소유로 계산한다. 두 번째, 지분이 가장 큰 자가 이 인 이상인 경우에는 각각의 소유로 계산. 세 번째, 지분이 가장 큰 자가 이 인 이상인 경우로서 그들이 합의하여 그들 중 일 인을 당해 주택의 임대수입의 귀속자로 정한 경우에는 그의 소유로 계산한다. 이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당사자들은 한번 체크를 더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대 전전세입니다. 소유자의 주택수에 포함될 뿐 아니라 임차인 또는 전세받은 자의 주택으로도 계산. 전전세 주는 경우는 보통 집이 안 빠질 때 만기 때까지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전전세나 전대를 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여기까지 규정이 있다는 게 좀 놀라웠습니다. 소유자, 임차인, 전전세자 모두 주택수의 계산이 됩니다. 다음은 부부 소유입니다. 본인과 배우자가 각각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이를 합산한다. 주택수는 개인별이지만 부부 합산입니다. 즉 부부가 각각 한 채씩 있다면 이주택자로 계산을 합니다. 주택임대소득입니다. 소득세 신고 때 필요한 업종 코드가 이렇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과세 소득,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자의 주택임대소득은 비과세, 앞서 보았듯이 일 주택자는 비과세입니다. 기준시가 구억 초과 및 국외 소재 일 주택 소유자의 임대소득은 과세, 그러나 기준시가 구억 초과하는 고가주택, 그리고 국외 소재 일 주택 소유자 임대소득은 과세가 됩니다. 총수익금액입니다. 주택임대소득의 총수익금액, 월세 플러스 보증금 등에 대한 간주임대료. 여기서 보증금은 전세뿐 아니라 월세 보증금도 포함입니다. 다음은 선세금에 대한 총수익금액 계산. 여기서 선세금은 월세를 미리 일시불로 받은 경우를 말합니다. 만약 지난해 칠월부터 금년 유월분까지 일 년치를 선불로 받았다면 실제 당해 과세연도에 해당하는 육 개월치만 수입으로 계산한다는 내용입니다. 보증금 등에 대한 간주임대료. 거주자가 삼 주택 이상을 소유하고 해당 주택의 보증금 등의 합계액이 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간주임대료 총수익금액의 산입. 아래 복잡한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간주임대료 계산입니다. 간주임대료 계산은 다음에 별도로 영상을 준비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증금 마이너스 삼억 곱하기 육십 퍼센트 곱하기 정기예금 이자율 마이너스 수입이자 등 간주임대료 계산 공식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보증금 마이너스 삼억입니다. 즉 삼억까지는 비과세입니다. 곱하기 육십 퍼센트, 즉 육십 퍼센트만 과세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합니다. 이천십구 년 정기예금 이자율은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입이자 등을 빼주면 됩니다. 수입이자는 보증금을 은행에 맡겨서 실제로 번 이자 소득입니다. 대부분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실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증금 육억입니다. 보증금 육억에 삼억을 빼줍니다. 여기에 육십 퍼센트를 곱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정기예금 이자율 이 점 일 퍼센트를 곱합니다. 수입이자 등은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백칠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즉 보증금이 육억일 경우 연간 임대소득을 삼백칠십팔만 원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월세 삼십일만 오천 원 받은 것으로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삼억까지는 비과세가 되고 그리고 육십 퍼센트만 계산이 되기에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주택임대소득 분리과세입니다. 선택적 분리과세. 십구 년 기속부터 주택임대소득 총수익금액의 합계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선택이 가능. 그러나 이천만 원 초과의 경우는 종합과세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종합과세 방식입니다. 주택임대소득에다 다른 소득을 합해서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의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다음은 분리과세 방식입니다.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는 십사 퍼센트의 단일세율을 적용합니다. 나머지 종합과세 대상 다른 소득에 대해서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즉 분리과세는 임대소득을 따로 분리하여 십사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특별한 케이스가 아닌 한 분리과세로 신고할 때가 세금이 적게 나옵니다. 임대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선택이 가능하고 이천만 원 초과는 종합과세가 적용이 되는데 분리과세와 종합과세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분리과세입니다. 다른 소득금액에 합산하지 않고 따로 과세하는 방식입니다. 세율은 십사 퍼센트 단일 세율입니다. 참고로 지방소득세가 세액의 십 퍼센트 별도 부과됩니다. 지방소득세까지 합하면 실제 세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 다음은 종합과세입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배당소득, 기타소득 등 다른 소득을 합산하여 과세하는 방식입니다. 세율은 소득금액 대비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까지의 누진세율이 적용됩니다. 마찬가지로 지방소득세가 세액의 십 퍼센트 별도 부과됩니다.
일반적으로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분리과세로 계산하는 게 세금이 적게 나옵니다. 분리과세 소득 과세표준 계산, 과세표준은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 그리고 기본공제를 차례대로 빼주면 과세표준이 됩니다. 참고로 아래 보시면 수익금액, 일부 기간 동안 등록임대주택을 임대한 경우 등록임대주택의 임대사업에서 발생하는 수익금액을 월수로 계산한다. 해당 임대기간의 개시일 또는 종료일이 속한 달이 십오 일 이상인 경우에는 일 개월로 본다. 주택임대소득 분리과세 계산 구조입니다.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등록임대주택과 미등록임대주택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수익금액입니다. 월세 플러스 간주임대료입니다. 필요경비입니다. 등록임대주택은 수익금액의 육십 퍼센트가 필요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미등록임대주택은 수익금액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소득금액입니다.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빼주면 소득금액이 나옵니다. 다음은 과세표준입니다. 소득금액에서 기본공제를 빼주면 과세표준입니다. 등록임대주택은 기본공제가 사백만 원입니다. 미등록임대주택은 기본공제가 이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산출세액입니다. 과세표준에서 단일세율 십사 퍼센트를 곱하면 됩니다. 다음은 세액감면입니다. 단기 사 년은 삼십 퍼센트, 장기 팔 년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미등록 임대주택은 세액감면이 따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결정세액입니다. 산출세액에서 세액감면을 빼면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미등록 임대주택은 산출세액과 동일합니다. 아래 한번 보겠습니다. 등록임대주택, 지자체와 세무서에 모두 등록하고 임대료의 연증가율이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아야 함. 연 오 퍼센트의 임대료 증액 제한을 지켜야 합니다. 두 번째, 기본공제, 분리과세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 사백만 원 또는 이백만 원 공제. 세 번째, 세액감면, 국민주택 규모로 주택으로 제구십육 조의 요건을 충족하여야 함. 중요한 내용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필요경비입니다. 등록임대주택은 육십 퍼센트의 필요경비가 인정이 됩니다. 미등록임대주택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기본공제입니다. 등록임대주택은 사백만 원입니다. 미등록임대주택은 이백만 원입니다. 기본공제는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세액감면입니다. 팔 년 장기는 칠십오 퍼센트, 사 년 단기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미등록 임대주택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택임대소득세 비과세되는 면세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인데 다시 한번 언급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등록 임대주택입니다. 임대소득 연 사백만 원입니다. 월 삼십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 년 또는 팔 년의 등록 임대주택입니다. 연 임대소득 천만 원입니다. 월 팔십삼만 원입니다.
요즘 임대소득세 문의가 많습니다. 아마 오월 소득세 신고가 끝날 때까지는 이런 상담이 계속 들어올 것 같습니다. 많이 궁금해하는 게 면세점입니다. 다음에 세를 줄 때 이 면세점을 기준으로 전월세를 조절하는 사례가 많을 것 같습니다. 특히 건강보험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많은 부분이 정리가 안되고 혼란스럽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있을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겠으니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소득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장림 부동산티비의 공인중개사 이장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